안녕하세요. 아꿍TV의 연우예요. 오늘은 떡볶이 사진 먹기를 찍어볼 거예요. 보세요.
응, 보여줘. 떡볶이 보여줘.
응, 이거예요, 떡볶이가.
아니, 안 보여요.
이거예요.
이렇게 딱 닦아 해가지고 보면 이건 바로 뽀로 떡볶이에요. 오늘 이거 방울 흘린 거는 이렇게 닦아줘.
응, 여기도 흘렸어.
이렇게 닦아. 여러분한테 말 좀 해줘, 그냥.
안녕. 끝나. 마마마마마마마 마마마마마 마마마마마마마. 와, 뜨거워. 맛있구나. 다 먹었지요?
여러분한테 말 좀 해줘, 말.
맛있어요. 다 먹었어요.
아무튼 아직 안 먹었잖아요. 여기 많잖아요.
여기 포크에 하나도 없다고.
아, 포크였다는 거였어?
없다고 한 거야. 포크에 없다고.
응, 보여줘. 이렇게 딱. 어느 떡 좀 보여줘.
응? 이거. 조개떡.
이렇게.
조개떡.
야.
조개떡. 짜잔. 그릇이야.
안 먹게. 응?
응?
응.
응? 왜?
응.
그만할 거야? 그럼 뭐 할 건데?
이거 검은 게 부족한 거 조금 나왔다고 아까.
응. 아, TV야 이거 TV. TV 뒤에 여기 TV 있잖아.
아니, 이거 여기 악공이죠.
아, 알았어. 전 나시를 입고 있답니다.
저는 파란 옷을 입고 있어요.
연우는 유치원 입고 온 옷을 입고 있고 연우는 양갈래를 했답니다. 저도 양갈래예요. 근데 연우는 파마머리죠?
응, 안 돼.
꼭 다녀올겁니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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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아야. <laughs> 먹어, 연우. 자. 냄새 맡아보라고?
응.
<laughs> 이 냄새? 아꿍이들한테 이렇게 보여줘, 이렇게 하면서. 떡볶이들. 이제 또 먹어볼게요 해봐.
또 먹어볼게요. 엄마, 이거 누가 사준 거야?
응. 엄마.
할머니일 줄 알았는데.
브랜드였어?
할머니가 사준 줄 알았어.
응.
번개맨, 번개맨. 어머니, 번개맨.
응.
번개맨.
알아, 연우. 이제 안녕할까?
보고 있으면 너 번개맨 할래.
그래. 연우, 그러면 이거 이렇게 보여줘요. 어이구, 뜨거워? 물 닦아? 닦아. 톡톡톡.
또 먹어볼게요. 정말 맛있다. 아꿍이들도 호 불어서 먹어보세요. 냠냠냠, 정말 맛있어요. <laughs> 아기예요, 저 아기. <laughs>
먹어보세요, 먹어보세요.
아꿍이들 먹어보세요.
아, 해보라 해야지.
아꿍,
아, 해봐.
아,
아.
냠냠냠냠냠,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아꿍이들 잘 먹었습니다. 이번 저거 먹어볼게요. 아하.
살려주세요.
안 돼.
왜요?
안 돼. 안 돼. 안 돼.
연우 찍으세요. 너는 다 먹어서 이렇게 싱크대에 놓고 갈 테니까 연우가 찍고 있어? 연우 딱 중간에.
팔이에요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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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
자, 여기다 딱 옮기고. 자.
그리고 짭짭짭 먹어볼게요. 먹어보보.
엄마 잘 먹었습니다.
짭짭.
안녕하세요.
어떡해.
괜찮아, 닦아내래. 연우. 괜찮아, 괜찮아. 어머, 연우 완전 여기 뜨끈뜨끈해졌어. 만져봐. 연우야, 이제 안녕할까?
아, 응.
우리 편집하자, 대신 편집.
응.
안녕, 여러분. 편집할 때 만나요.
연우가 편집할래.
응.